존재하지가 않아. 이 자연의 법칙은 원형 이정은 뭘로 이루어지냐? 정반합으로 이루어지는 거야. 일본군이 없었으면 이순신 장군의 이름이 있나? 내 말 이해갑니까? 아, 이순신이가 볼 때는 역적인데 그것을 역적이 이순신 이름을 빈대준 자들이야. 근데 이순신이가 편안하게 임기 동안에 앉아 있었으면 이순신 이름을 우리가 알까? 몰라. 수군 통제사 이름 우리가 어떻게 알아? 임금 이름도 다 못 외우는데. 즉 일본이